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떤 것이 왜 나인지 그것이 궁금해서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.
네, 박수 한번 치세요. 자, 지금 저분이 질문한 거는 첫 번째 이야기는 나는 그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길이 없다. 어떤 것으로 표현할 길이 없다. 이렇게 말씀을 해놓고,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지금 하고 있는 게 자기 자신이다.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행위가 자기 자신이다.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없다는 말은 무엇이든지 될 수 있다는 거죠. 무엇이든지 될 수 있는 이 가능성 상태에 있다. 항상 가능성 상태에 있는데 뭐라고 딱 고정을 지어버리면 아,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로 딱 단정이 지어진다. 그래서 가능성 상태에 있을 때는 어떤 것도 단정을 지을 수 없단다. 그럼 예를 들어 보자고. 어떤 가능성 상태에 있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자, 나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아내를 만나면 나는 어떤 가능성으로 바뀌냐면 남편이라는 가능성으로 바뀌어버립니다. 나가 가만히 있을 때는 어떤 것이라고 표현을 못하지만 아내를 만나면 남편은, 자, 그 다음에 아들을 만나면 내가 아빠로 바뀌죠. 그게 무엇이라고 딱 단정을 지어서 표현할 수 없지만 지금 여기 자기가 하는 행위는 대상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뭐 장인 어르신을 만나면 내가 금방 사위로 바뀌죠. 이렇게 어떤 것으로 될 수 있는 가능성 상태에 있다 보니까 뭐라고 또 단정적으로 표현할 수는 없다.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어떤 행위를 할 때는 딱 그 상대와 조건에 맞는 행위가 딱 정해진다. 그럴 때는 내가 아들이 될 수도 있고 사위가 될 수도 있고 또 남편도 될 수 있고 이렇게 그때는 정확히 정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자칫하면 고정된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가, 사람들은 상황이 딱 조건이 딱 있을 때도 답이 없는 것이 말을 하는 분이 간혹 있습니다.
이 상황, 지금과 여기와 그 대상이 있을 때는, 즉 어떤 조건 혹은 상황, 여건은 인연이 갖추어졌잖아요. 갖추어졌으면 거기에 맞게 이름이 붙는 거예요. 그 역할에 따라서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절에 와서 신도라는, 사찰에서 신도라는 이름으로 자기 역할이 또 이름 지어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것이든 될 수 있는 가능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라고 이렇게 단정할 수 없다 하는 표현이고, 두 번째, 그렇지만 어떤 조건이나 상황, 여건이 되면 거기에 걸맞는 이름이 아내를 만나면 남편, 혹은 뭐 장인어른 만날 때 사위, 혹은 아들을 만났을 때 아빠, 이렇게 딱 상황에 따라서는 이름이 정해집니다. 그래서 이걸 두 가지를 잘 혼돈하지 말아야 되는 게, 불교 공부를 좀 하신 분들 보면 뭐 공을 또 공부를 좀 하다 보면 뭐 고정된 게 없어, 뭐 고정된 답이 없어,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유야무야로 막 넘어가려는데, 그거는 상황이나 여건이 이렇게 갖추어지지 않았을 때라는 조건에서 하는 이야기지, 우리가 어떤 상황에 딱 들어가면 반드시 거기에는 정확하게 그 상황에 맞는 고정된 답이 있습니다. 혼돈하지 말기를 바랍니다.